성경 속으로 또 성경 밖으로 여행을 떠나는 블블티비입니다. 우리가 지난 영상에서 하나님께서 예후를 통해서 아합 가문을 심판하시는 이야기를 들었어요. 그래서 이 예후가 여러 사람, 아합 가문에 속한 여러 사람들을 예, 죽이게 되죠. 그런데 한꺼번에 너무 많이 사람을 죽이다 보니까 듣기는 들었는데 좀 이렇게 머리에 잘 안 들어온다, 이해가 안 된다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다시 한번 정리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표를 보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어, 길르앗 라못에서 시리아와 북이스라엘 사이에 전쟁이 있었어요. 그 전쟁에 싸우러 나간 북이스라엘 장수가 예후였고, 또 그때 왕이었던 여호람도 그 전쟁에 나갔습니다. 근데 이 여호람이 그 전쟁에서 부상을 당하죠. 그리고 치료하기 위해서 이스라엘로 피신한 상태였어요. 그때 엘리사 선지자의 제자가 예후를 찾아와서 예후를 기름 부어서 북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웁니다. 그리고 이제 예후가 이스라엘로 쳐들어가죠. 그런데 이제 여호람이 부상을 당했다는 이야기를 듣고 남유다의 왕이었던 아하시야가 병문안을 와요. 그것 때문에 예후에게 여호람도 살해를 당하고 또 병문안을 왔던 남유다의 아하시야도 죽임을 당합니다. 그리고 나서 예후가 이제 이스라엘로 들어갔는데 그 이스라엘에 누가 있었냐면 아합의 부인이었고 여호람 왕의 어머니였던 이세벨도 있었어요. 그래서 이세벨도 거기서 죽임을 당하죠. 예, 예후 장군이 쳐들어오니까 그 내시들이 이세벨을 창문 밖으로 던져서 예, 그렇게 죽게 됩니다. 이렇게 하면서 이제 아합 가문이 멸절되게 된 거예요. 그리고 나서 예후는 군대를 돌이켜서 북이스라엘의 수도였던 사마리아로 쳐들어가서 아합의 아들 칠십 명을 죽이고 또 바알 선지자들도 한꺼번에 다 살해하는 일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완전히 이 아합 가문이 멸문지화를 당하게 된 것이죠. 다시 한번 설명을 좀 한번 해볼게요. 이번에는 가계도를 가지고 한 번 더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어, 아합과 이세벨이 결혼해서 아들, 딸 이렇게 낳는데 사실은 세 명보다 더 많을 거예요. 근데 성경에 중요하게 거론되는 인물은 세 명입니다. 아합의 자식이 칠십 명이었다 그러니까 더 많을 수도 있지만, 어, 먼저 아달랴 얘기부터 하면요. 아달랴는 남유다로 시집을 보냈죠. 그래가지고 남유다의 여호람하고 결혼을 했어요. 그리고 아달랴와 여호람 사이에서 아하시야가 태어났습니다.
그런데 제일 먼저 죽은 것은 아합이에요. 아합은 길르앗 라못의 시리아와 전쟁에 나갔다가 거기서 전사하게 되죠. 그리고 나서 이 아합의 왕위를 아하시야한테 물려주는데 아하시야도 왕이 된 지 채 일 년이 되지 않아서 병으로 죽게 됩니다. 또 한 사람이 죽는데 이번에는 아달랴의 남편이었던 여호람도 죽어요. 병에 걸려서. 장가를 잘못 가서 그런지 하여튼 병에 걸려서 죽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예후가 반란을 일으킨 거예요. 그 예후의 반란에 어, 당시 북이스라엘의 왕이었던 여호람이 죽고요. 그때 이 여호람을 문병 왔던, 예, 외삼촌 문병으로 왔던 아하시야도 살해당하죠. 그리고 이세벨도 죽임을 당합니다. 그러니까 아달랴 입장에서 보면 다 죽은 거예요. 자기 가족이 다 죽은 것이죠. 아들도 죽었죠. 오빠도 죽었죠. 엄마도 죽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 아달랴가 완전히 꼭지가 돌아버리게 됩니다. 그리고 아달랴가 큰일을 벌이게 되죠. 말씀을 통해서 확인할게요. 열왕기하 십일 장 일 절에서 이 절이에요. 아하시야의 어머니 아달랴는 아들이 죽는 것을 보자 왕족을 다 죽이기 시작했다. 어, 아달랴가 이렇게 어, 어머니 또 오빠 아들까지 다 죽으니까 유다의 왕족들을 다 죽이기 시작했어요. 다윗의 자손들을 다 죽이기 시작한 것이거든요. 이것은 굉장히 위험한 일이죠. 어, 왜냐하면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구속사적인 관점에 따르면 다윗의 자손으로 예수님이 오시거든요. 근데 이 이세벨을 통해서 북이스라엘에 들어온 바알 숭배가 아달랴 때문에 남유다까지 갔는데 이 바알 신앙이 유다 왕족들을 다 죽여요. 그러나 멀리 보면 예수님이 다윗의 자손 중에 한 사람으로 오게 되어 있는데 그 대가 끊길 위기가 생긴 거예요. 그러니까 아주 심각한 위기라고 할 수 있죠. 그러나 아, 이 아달랴의 뜻대로 되지는 않았습니다. 이 절 읽어볼게요. 그러나 왕자들이 살해되는 가운데서도 여호람 왕의 딸이요 아하시야의 누이인 여호세바가 아하시야의 아들 요아스를 몰래 빼내어 유모와 함께 침실에 숨겼다. 이때 사람들이 아달랴가 모르도록 그를 숨겼으므로 그는 죽음을 면할 수 있었다 그랬어요. 유다 자손 중에 아기였던 요아스만 간신히 살아남은 거예요. 그렇게 해서 아달랴가 남유다의 왕이 됩니다. 남유다에서는 하나밖에 없는 여왕이고 또 이 아달랴만 유일하게 다윗의 자손이 아니죠. 예, 유다 사람이 아니에요.
아, 그렇게 아달랴가 이제 남유다의 왕이 됐는데 그냥 놔둘 수 없잖아요. 그래서 여호야다라는 제사장이 이제 반란을 일으켜서 아달랴를 죽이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살아남은 유일한 왕자 요아스를 왕으로 세우는데 그때 요아스 나이가 일곱 살이었어요. 그러니까 나라를 다스릴 수가 없죠. 그래서 요아스가 자랄 때까지 여호야다 제사장이 요아스를 대신해서 섭정을 하게 됩니다. 말씀 읽어볼게요. 역대하 이십사 장 이 절 말씀입니다. 여호야다 제사장이 살아있는 동안에는 요아스가 주님 보시기에 올바르게 다스렸다 그랬어요. 제가 요런 뉘앙스의 말씀이 불길하다 그랬어요. 살아있는 동안에는 잘 다스렸어요. 그러면 죽은 다음에는 예, 제대로 하지 못했다는 뜻이죠. 나중에 이제 이 요아스가 여호야다 제사장이 죽고 나서는 우상 숭배자가 됩니다. 그래서 여호야다 제사장의 아들이었던 스가랴가 요아스를 에, 비판하니까 요아스가 아, 스가랴를 죽이게 되죠. 그러니 자신을 왕으로 세워준 여호야다 제사장에게 그 은혜를 원수로 갚은 것이죠. 예, 그래서 하나님께서 요아스를 그냥 두지 않으세요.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열왕기하 십이 장 십칠 절. 그 무렵에 시리아 왕 하사엘이 가드를 공격하여 함락시켰다. 그런 다음에 하사엘은 또 예루살렘도 치려고 하였기 때문에 그랬어요. 하나님께서 시리아 군대를 동원해서 이 요아스를 징계하시죠. 그래서 예루살렘도 위협받는 상황이 되었던 거예요. 표를 보고 설명을 좀 드릴게요. 네, 이제 시리아 군대가 요아스가 다스리던 남유다 예루살렘까지 쳐들어왔어요. 근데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여러분, 남유다 예루살렘이 공격을 당했다면 이 시리아 군대가 어디를 거쳐서 남유다까지 왔겠어요? 예, 북이스라엘을 거쳐서 왔겠죠. 그러면 북이스라엘은 온전했을까요? 아니에요. 북이스라엘도 시리아 군대에 박살이 났습니다. 예후가 아합의 가문을 멸절시키면서 굉장히 많은 사람을 죽였기 때문에 북이스라엘은요, 사실은 나라의 근간이 흔들리게 돼요. 그러니 이 시리아 군대를 막아낼 힘이 없죠. 그래서 예후의 아들이었던 여호아하스가 다스릴 때 북이스라엘도 시리아의 침입으로 아주 큰 위기를 맞습니다. 말씀을 또 한 절 읽어볼게요. 열왕기하 십삼 장 삼 절에서 오 절. 그리하여 주님께서는 이스라엘에게 진노하셔서 시리아의 하사엘 왕의 손에 그들을 넘기시고 계속해서 하사엘의 아들 벤하닷의 손에 넘기셨다. 그러나 여호아하스가 주님께 간절히 용서를 구하니 주님께서 그의 간구를 들어주셨다. 이스라엘이 시리아 왕의 억압으로 고난받고 있음을 보셨기 때문이다 그랬어요. 그래서 이 말씀까지 보면 시리아의 공격을 이 북이스라엘이 받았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오 절 더 읽을게요.
그래서 주님께서는 이스라엘의 구원자를 보내어 시리아의 손에서부터 벗어나게 하셨고 이스라엘 자손은 예전처럼 그들의 장막에서 편안하게 살았다. 이 시리아의 침입으로 북이스라엘이 완전히 풍비박산 났어요. 도저히 물리칠 수가 없었는데 주님께서 이스라엘의 구원자를 보내주셨어요. 그 구원자가 누굴까요? 엘리사? 아닙니다. 예, 그 구원자는 누구냐면 전혀 뜻밖의 의외의 구원자예요. 지도를 좀 보고 설명드릴게요. 바로 이러한 때에 저 티그리스강 북쪽에 니느웨에서 나라가 하나 일어납니다. 그리고 이 나라가 굉장히 강성해져서 이 유프라테스강과 티그리스강 유역에 있는 모든 땅을 다 점령해요. 그 나라가 아시리아입니다. 개역 개정판 성경에는 아수르라고 나오죠. 그리고 이 예, 메소포타미아 지역을 다 점령하고 나서 이제 그 힘을 남쪽으로, 예, 이스라엘과 유다가 있는 남쪽으로 뻗어가기 시작하는 거예요. 먼저는 아시리아가 시리아를 공격했어요. 그래서 그때 시리아가 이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를 공격하고 있었는데 북쪽에서 아시리아가 내려오니까 그냥 있을 수가 없죠. 군대를 돌려서 아시리아를 막으러 갔다가 대패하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아시리아가 시리아를 무너뜨렸으니까 어디로 내려올까요? 예, 이스라엘, 유다 차근차근 내려오겠죠. 그런데 그때 마침 북쪽에서 우라르투라는 나라가 반란을 일으켜요. 그래서 아시리아 군대가 남쪽으로 더 내려오지 못하고 북상하게 됩니다. 덕분에 이스라엘과 유다는 예, 시리아의 위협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아까 말씀에 나왔던 구원자는 누구를 의미하냐? 아시리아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당분간 이 이스라엘과 유다는요, 평화를 얻게 돼요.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열왕기하 십삼 장 이십오 절. 이때에 여호아하스의 아들 여호아스가 하사엘의 아들 벤하닷의 손에서 성읍들을 도로 찾았다. 이 성읍들은 부왕 여호아하스가 전쟁으로 빼앗겼던 것이다. 여호아하스는 세 번이나 벤하닷을 쳐서 이스라엘의 성읍들을 도로 찾았다 그랬어요. 아버지는 시리아에게 공격당해서 굉장히 어려움을 겪었는데 그의 아들이었던 여호아스는 이 시리아를 물리치고 예, 도리어 시리아가 뺏어갔던 땅들을 다시 차지할 수 있었던 것이죠. 어, 그리고 나서 이 남유다의 아마샤라는 왕이 에돔과 전쟁을 해서 승리했어요. 그것 때문에 좀 교만해져서 북이스라엘을 공격합니다. 예, 그래서 북이스라엘과 남유다 사이에서 싸움이 있었는데 이 싸움에서도 여호아스가 승리하면서 북이스라엘의 힘이 굉장히 강해지죠. 그리고 나서 왕이 된 사람이 여로보암 이 세예요. 그냥 원래는 여로보암인데 북이스라엘의 첫 번째 왕도 여로보암이기 때문에 구별하기 위해서 이 세라고 말하는 거예요. 아들 아닙니다. 그냥 이 세라고 부르는 거예요. 다른 사람이라고 구별하려고. 이제 여로보암 이 세가 왕이 되는데 성경에는 여로보암 이 세에 대한 이야기가 짧게 나옵니다. 그런데 이 여로보암 이 세는 굉장히 중요해요. 왜 중요하냐면 예, 이 여로보암 이 세가 다스리던 시절이 북이스라엘이 가장 강력했던 때예요. 북이스라엘의 영토가 어, 거의 솔로몬의 왕국에 육박할 만큼 커졌던 때가 여로보암 이 세 때입니다. 왜냐하면 이미 시리아는 다 망가졌고 아시리아는 내려오지 않았기 때문에 북이스라엘이 마음껏 확장할 수 있었던 그러한 때였죠. 말씀을 좀 보도록 할게요. 열왕기하 십사 장 이십오 절이에요. 그러나 그는 이스라엘 국경을 하맛 어귀로부터 아라바 바다까지 회복하였다. 이것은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그의 종인 가드헤벨 사람 아밋대의 아들 요나 예언자에게 말씀하신 그대로였다 그랬어요. 이 말씀에서 이스라엘의 국경이 하맛 어귀로부터 아라바 바다까지 갔다고 하는 얘기는요, 거의 솔로몬 시대의 영토에 육박했다는 의미고요. 그런데 이렇게 이 북이스라엘의 영토가 넓어질 거라는 것을 누가 예언했냐? 그 예언을 한 사람이 우리가 잘 아는 예언자 요나예요. 이렇게 잘 먹고 잘 살던 시절, 부국 강병하던 여로보암 이 세 시절에 예언자들이 왕창 등장합니다. 어떤 예언자들이 있을까요? 우리가 옛날에 에, 초기에 에, 영상에서 배웠어요. 그런데 바로 이때에 예언자들이 많이 등장해요. 누가 등장했냐면 호세아, 아모스, 요나 이런 세 명의 예언자가 등장합니다. 호세아, 아모스, 요나죠. 그래서 여기 요나가 나오는 거예요. 북이스라엘 여로보암 이 세 시절에 호세아, 아모스, 요나 선지자가 등장합니다. 왜 그랬을까요? 이 여로보암 왕이 죽고 나서 불과 이십 년 후에 아시리아가 쳐들어와서 북이스라엘이 멸망하게 됩니다. 그러니 그 가장 잘 살던 시절에 예언자들이 등장해서 하나님 말씀대로 살지 않으면 망할 것이다, 이렇게 예언을 한 것이죠. 그렇게 예언했던 선지자들이 호세아, 아모스, 요나예요. 호세아, 아모스, 요나가 어떤 예언을 했을까요? 예, 그 내용은 다음 영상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
그런데 요나가 배를 타고 도망가려고 했어요. 정말 가기 싫었다는 뜻이죠. 너희는 다만 공의가 물처럼 흐르게 하고 정의가 마르지 않는 강처럼 흐르게 하여라. 북이스라엘의 이 잘 먹고 잘 살던 시절은 영적인 간음을 하고 있었던 시대라고. 이 아이에스가 점령한 지역 중에 가장 인구가 많고 큰 도시가 모술이었습니다.